안녕하세요, 김마요입니다. 현재 8월 3일 밤 12시 10분인가? 20분인가 그런데 지금 제가 어딜 가냐면 바로 PC방 혜택을 받기 위해 <laughs> 혼자 셀카 키고 부끄럽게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PC방으로 가보도록 하죠. 소워 안 깔린 거 실화냐? 그럼 소워를 깔고 3시간 채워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마요입니다. 뭐 앞에 영상에 보셨듯이 제가 정말로 PC방 3시간을 가서 채워왔습니다. 그래서 이 그루톤 인형탈과 8비트 픽셀 선글라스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까보도록 하죠. 자, 그루톤 인형탈 그리고 8비트 픽셀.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게 마음에 들거든요, 선글라스가. 그래도 일단 한번 그루톤부터 껴보도록 하죠. <laughs> 야, 비주얼 실화냐?
괜찮아, 잘 될 거야. 아자.
갑자기 저 이것도 마음에 들었어요. 그 다음에 한번 선글라스. 이것도 너무 좋아요. 제가 딱 원한 비주얼이에요.
괜찮아, 잘 될 거야. 아자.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자, 하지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바로 공격형 태그, 그리고 신역사 사성과 테라브로치가 있겠죠. 이건 뭐지? 한번 받아볼게요. 아, 완전 뉴비라서 카드가 하나도 없다고 가정할 경우 저라면은 똑같은 거 두 개를 골라서 히든을 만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리타 같은 경우는 일반 3각으로 해서 써도 괜찮고 히든 1각으로 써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리타를 받으셔도 되고, 저라면은 2호 아니면은 아루아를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2호 같은 경우는 히든 아카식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고 이번에 이제 데자이어 각성 때문에 좀 더 가치가 올라간 카드예요. 5성이 진짜 적폐인데 당연히 5성이 없다고 가정할 경우 이걸 두 개 받아서 히든을 만드셔도 됩니다. 저는 받을 게 없으니까 패스. 먼저 테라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멜터 뜨면 인생 역전이거든요. 으아! 아! 퓨리가 떴어야 되는데. 하지만 여기서 희절규를 먹으면 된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오! 제발. 핫! 아! 나선환! 진짜 나선환 때리고 싶네요. 이렇게 3시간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너무 아쉽지만 어쩌겠습니까? 그루톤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어서 오세요.